초점이 4,0, 준선이 x는 마이너스 2인 포물선이 있대. 포물선이 a, 12 지난대. 이건 뭐 표준형 구하는 문제요. 자, 초점이 4래요. 4,0. 준선은 x equal 마이너스 2예요. 우리가 해야 되는 절차는 초점과 준선의 중점을 잡자. 얼마? 1,0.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? 1,0을 지나면서 뭐로가? 초점을 감싸 안으면서 간다. 그럼 이 꼭지점에서 초점 사이 거리가 3이니까 p가 3일지 마이너스 3일지 판단. 이렇게 되면 양이니까 3. 따라서 이거는 y제곱은 4px다. Y제곱은. 근데 여기 꼭지점이 y축으로 안 옮겼으니까 y 빼기 0의 제곱은 4px 빼기 1이더라. 이렇게. 이게 식이고 a, 12를 대입. 그럼 여기는 12제곱은 12에 a 빼기 1. 그래서 12는 a 빼기 1, a는 13이 돼요. 그래서 답은 여기는 4번, 14번. 오케이?